우린 처음에 애들이 없는 데서 떨어져야 되는 것 같아. 그냥 몰라, 포깅이래, 포깅.
이거 하고 마이크 다시 맞춰보자.
왜?
죽방, 죽방, 죽방.
소리? 증폭 껐을 텐데.
나 지금 껐어.
이제? 사운이 올리는 건 뭐야?
많이 내려?
포친키? 뭐야? 포친키?
지금도 안 올리나?
어디가?
여기? 여기?
가자. 뭐 있냐?
에란겔 미라미는 두 번째 자기장 갈아타고 가다가 세 번째 자기장 가운데 꼬라박고 존버 타고 그 다음 자기장 뜨면 천천히 걸어 들어가면 됨.
내 위에 존나 많아.
뭐야, 없는데?
한 명 있다. 우리 팀이구나.
저 멀리 내린다.
여기 다 우리 거야?
응.
나이스.
아니야, 근처에 내리긴 했어.
아, 깜짝이야, 씨.
아, 같은 집이네.
있네.
내가 딴 데 갈게. 아, 여기
아니야. 같이 터는 맛이 있어야지.
우리였으면 꺼지라 그랬을 텐데.
어?
우리였으면
당연하지.
약 먹어.
스크스 먹었다, 이겼다.
아까 스크스 헤드샷 날렸는데, 헤드샷.
스크스 줘본 적이 없어.
그렇지, 진짜.
3등 먹고 진 적이 없어.
나이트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뚝배기. 개머리판 먹고. 일단 집.
야, 좀 흩어져 털어봐. 씨발 정신없어. <laughs> 다 그 집이 그 집 같아, 씨.
SLR 먹고, 대탄 먹고, 7탄 먹고.
2,000 years later.
여기 레드 존이야.
오토바이 우리야?
어. 나오세요. 한 명만 태워주세요. 선착순이에요.
배율 남는 거 없지?
내일 구하러.
야, 거기 레드 존이야. 조심해. 뚝배기 뚫린다.
아, 난 삼가방인데 왜 이렇게 용량이 적어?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 놈.
오토바이 누구야?
나왔다.
7탄 필요한 사람.
와, 자기장 있어.
야, 뛰어. 우린 갈게.
와, 씨, 딱 바퀴. 자기장이 레드 존에 난리 났어, 여기.
빨리 나와요. 빨리 나와요. 나와요. 나.
언덕에 내려주세요.
일단 좀 버텨봐. 사운드. 레알 오토바이.
뒤에 오토바이랑.
쏜다. 어디지? 바로 앞인데?
어디 뒤로 빠지자.
빨리 타요. 빨리 타요.
어딨어?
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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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타지 마봐, 타지 마봐. 차 일로 오기.
돌려.
어디서 오지, 개새끼?
어디인지 모르겠음.
와, 이걸 어떻게 봐. 이게 어떻게 보여. 이거 바로 앞에 있는데, 근데?
여기 바로 앞에 있다고?
어, 다, 그래, 다음 자기장, 뭐야.
어디?
또 앞에 쏘거든요?
있어?
어, 있어, 있어. 쐈어. 아, 근데 이 발 앞에도 있어. 총 존나 가깝게 들렸는데. 배율 있는 사람, 배율. 스나 없는데 배율 높은 거 있다.
난 4배율밖에 없어.
나 2배율까지밖에 없어.
어디서 쏜 거지, 개새끼? 어, 너 또 쏴, 이거 또 쏴, 이거 또 지랄, 또 지랄, 또 지랄, 누구야?
이거 자리 옮겨야 될 것 같아. 빨리 타.
어떤, 저만, 씨. 어디로 갈 거야? 찍어줘.
저 어차피 밀배자기장 같은데.
200
어디로 갈 거야?
바로 건너서 일로 갈까? 3번
다리로 가자고? 야, 빨리 타. 어디 갔어?
가고 있어.
글로 간다고? 글로 가면 뒤질 것 같은데, 얘들아?
네, 돌아갈 거야, 돌아갈 거야.
오, 이거, 어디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거기 아니야.
어, 여기 잔디가 존나 미끄러워.
어, 거기 아니야.
형 운전 실력 믿어?
믿어야지. 믿어야지. 뒤에 탔는데.
너 존나 쏜다.
달려.
쏜다, 쏜다, 어디서 쏜다.
타이어 하나도 없어, 씨.
네, 달려, 달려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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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뒤치기로 해서 가야 되나? 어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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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집 들어갈까?
야, 집으로 들어가. 어, 집 들어가야 돼.
이거 어디서 쐈는데?
엄청 가까이서 쐈는데?
아, 제가 때린 것 때문에 뒤집혔어.
들어가, 들어가. 야, 그냥 기다려. <laughs> 씨발.
태희님 엎드려요, 엎드려요.
어딘지 보자, 좀.
야, 근데 밖에 네 개가 다 터져, 어떻게?
<laughs> 다 터진 거야?
아, 밖에 터졌다. 주유소인가?
어디지? 우린 뒤에서 쐈잖아.
응, 뒤야, 뒤. 걔네 올 거야, 아마.
어, 여기 위에 있다.
위에 있다고?
님, 여기, 여기, 여기. 3번 핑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여기 핵 있다.
핵 있다. 핵 있다. 오토바이 날라다녀.
잡아봐.
아이,
저거 오토바이 날라다녀.
가자. 형아, 가자.
아, 잠깐만.
아, 이거 차 없으면 건너기 좀 힘든데.
물로 건너도 될 것 같은데, 짧아서?
물로 그냥 헤엄칠래?
좀 약간 더 외곽쪽으로 가봐.
아, 후니찡 존나 빨리 도망갔네?
나 쏜다.
괜찮아, 내 엉덩이는 후라이팬으로 보호하고 있으니까 지금.
야, 여기 차 있다, 아닌가?
야, 우리 차 타다 터질 것 같아.
아, 차 아니다, 아니야.
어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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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나락으로 가라. 아, SLR 오랜만에 먹었는데 써보고 싶은데.
바퀴가 다 터질 줄이야, 씨부레.
어, red zone이야, red zone.
아, 레드 존이야. 큰일 났어.
야, 집 들어가. <laughs>
아, 여기 배 없나? 배 있으면.
설마 내 앞에 터지진 않겠지.
그 짜릿함이 있지.
<laughs>
짜릿함이
저기 존버하고 있었네.
나는 아니겠지.
이거 근데 되게 넓,
어떻게
가까운 게 아니었어. 이거 건널 거면 다리 지금 건너야 될 것 같아.
그냥 레드 존만 피하고.
그냥 가야 되겠다.
피 좀 빨어. 에이.
거기 안 쏘여?
건너면 건너가요.
아, 나 왜 나오니까 떨어져.
일로 갈게요.
하지마.
아, 구상이 없네, 구상.
구상 하나 줄게. 일로.
어, 야, 나 다리 맞았어. 어디냐? 가까운데, 이거?
어디야?
가까워.
너 차,
가깝지 않은데 다리 맞았어. 스모크 없어, 스모크?
없어, 없어.
엎드려.
엎드리면 치료 안 돼. 약 있지?
이거 핵이 쏜 거 같은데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근데 어떻게, 잠수 어떻게 해요?
밑으로 들어가면 돼요. 마우스.
총소리 존나 멀리 들렸는데?
아, 오케이.
약 빨고 뛰어라. 너 뚝배기 없는데 여기 집에서 하나 먹고 와.
뚝배기?
어, 날라갔어.
필요 없어, 씨발.
<laughs> 나는 골로 가는 거야, 맞으면.
아, 나 아까 뚝배기만 해도 피 20 남았었어, 씨발.
야, 자기장 존나 멀어, 저기까지 가야 돼.
아, 이거 자기장에 죽겠다. 꼬라지 보니까. 아, 야, 다 포기해. 야, 나 포기했거든? 다 일로 와, 자살하게.
아!
어디?
와, 나 헤엄치다가 카팔로 헤드 맞았어.
쟤 핵 개 같은데? 내가 볼 때?
와, 오반데? 어떻게 헤드를 때리지? 님들 조심. 잠수해서 가요, 잠수해서.
숨 쉬어야 돼, 숨 쉬어야 돼.
아, 골로 가겠다.
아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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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.
어, 나 맞춘다.
아니, 너무 많이 남았어. 뭘 건너는데.
야, 물에서도 붕대 감을 수 있어?
못 가만.
내 시체에 먹을 거 많을 텐데.
야, 저 배 있다, 배. 배 타!
어?
잠깐만.
아니, 왜 물에 있는데 오토바이 떠다닌다, 개.
살려주세요.
야, 물에서 총 못 쏴?
총을 못 들어, 총을.
와, 이 새끼. 오토바이 타고 못 들어. 야, 저 배 좀 가자, 배.
오, 얘 물속으로 들어왔어.
야, 구상 있어, 거기?
구상 내가 먹어.
살고 싶습니다.
아, 얘 여기 있어.
아, 하필 만나도 핵.
야, 나 탔다. 간다!
너 하늘이야?
나 하늘이야. 난다요!
진짜 탔어?
뭐야, 이거?
너 핵이야?
어, 핵이야.
야, 그거 만약에 태울 수 있어?
어.
야, 나 태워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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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태워봐, 태워봐, 빨리. 나 죽어, 죽어.
우와.
난다요!
야, 빨리 태워, 빨리 태워 나와봐. 나 피가 없다니까?
자기네 팀한테 데리고 왔네.
이 새끼 데려다 준대, 여기로.
어디로 데려다줘?
이 지팀 있는 곳에 데려다 주는데? 타지 마라, 이거.
개웃기네.
또 온다.
아, 타야지.
아, 자기장까지 어떻게 가?
이게 게임이냐?
그렇네.
한다? 아, 한다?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근데 못 가. 배 있긴 이거든? 어차피 저 핵 뭘로 잡을 거야, 씨발.
바로 약 먹어야 되겠다. 뛰어. 핵 어딨어, 저거?
아니야, 저 배 타자, 배.
어? 이거 작동돼? 나 배 운전할 줄 몰라.
나 태우러 와봐.
약 좀 빨고.
안 돼. 빨리 가야 돼.
너야, 너.
약 못 나라고?
너라고, 너. 어.
야, 니가. 나 피 없는데, 이거 나 죽는데, 그럼? 나 죽어, 죽어, 이거 안 돼. 안 돼. 야, 너 살아라. 가. 어차피 너 못 들어가잖아. 여기다 옷 다 벗어야지.
아씨, 여기다 왜 삼았어? 같이 들어놔. <laughs> 밖에다 빼놔갖고.
어차피 너 못 가. 꼭 있으면 자살해, 그냥. 엎드려!